저는 에, 화가 고영훈입니다. 아, 이 저 자화상인데요. 제목이 에, Generation 대시하고 아버지고요. 어, 또 다음 작품은 그 우리 에, 아들 쪽 그 그림 얼굴을 그렸는데 어, 그 저와 우리 아들 사이에 에, 그 한 매개체가 지금 가운데 그려져 있어요. 그러니까 여기서 저쪽으로 건너가는 시간을 에, 시간과 공간을 이제 그리려고 했고, 어, 어, 제 얼굴을 극히 사실적으로 그리려고 에, 했고, 그 다음에는 그 사라지듯 생겨나듯 에, 그 가운데 어, 어떤 상황을 그림, 그림으로 이렇게 나타난 거고요. 저쪽에서 보면은 우리 아들, 그러니까 이, 이 대가 이제 같이 어우러져서 이제 한 작품이 되는 겁니다. 에, 그 인류가 계속 저런 형식으로 어, 어, 이게 순환되면서 변화돼가고 이어져 간다는 얘기를 어, 이 작품에서는 하고 싶었던 겁니다.